친구들과 프랑스의 대표적인 쿠키 아몬드 튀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튀일은 웨이퍼 쿠키로 얇고 곡선을 그리는 프랑스에서 유래한 과자입니다. 프랑스어로 기와를 뜻합니다. 만들어 보면 그 의미를 아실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아몬드 튀일 재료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밀가루는 조금, 달걀, 슬라이스 아몬드를 그럼 시작해 볼까요? 아몬드 튀일 재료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밀가루는 조금 들어가고 달걀과 슬라이스 아몬드가 주 재료입니다. 박력분 오십오 그램, 설탕 칠십오 그램, 카놀라유 사십 그램, 흰자 세 개, 아몬드 가루 삼십 그램, 슬라이스 아몬드 백팔십 그램, 바닐라향 조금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아몬드 튀일 베이킹을 시작하겠습니다. 볼에 달걀 흰자를 넣어 설탕과 휘핑해 줄 거예요. 반 정도 넣고 살살 휘핑해 주세요. 흰자만 사용하는 이유는 바삭함을 위한 거예요. 흰자만 했을 경우에는 쿠키가 구웠을 때 바삭한 그런 쿠키가 됩니다. 나머지 설탕도 넣겠습니다. 한 방향으로 휘핑해 주시면 돼요. 설탕에 서걱거리는 소리가 나지 않을 때까지 하고 머랭 직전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힘차게 해야 되겠죠? 세게 하겠습니다. 한 방향으로 휘핑해 주세요. 자, 설탕에 서걱거리는 소리가 나지 않을 때까지 다 녹은 것 같네요. 여기에다가 박력분과 아몬드 슬라이스를 넣겠습니다.
체에 쳐서 밀가루가 들어갔을 때 지난번에는 주걱으로 했잖아요. 이번에는 주걱으로 안 하시고 휘퍼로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요 반죽은 슬라이스 아몬드의 접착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골고루 펼쳐줄 거예요. 이렇게 하다가 카놀라유를 넣겠습니다. 충분히 덩어리가 없어질 때까지 휘핑해 주세요. 덩어리 없어질 때까지 계속 휘핑해 주세요. 자, 덩어리가 없게 잘 되었네요. 탈탈 털어서 놓고 이번에는 슬라이스 아몬드 넣을게요. 주걱으로 아까 반죽이 슬라이스 아몬드의 접착제 역할을 할 거예요. 골고루 묻혀준다라는 생각으로 하면 돼요. 벽에 있는 거 다 싹싹 긁어서 가운데로 모아주시고요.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 놓겠습니다. 유산지에 한 수저씩 얇게 패닝할 거예요. 한 수저씩 떠서 최대한 얇게 패닝해 주세요. 아몬드 튀일에는 베이킹 파우더를 넣지 않았습니다. 바닐라 향만 넣어 주었어요.
최대한 얇게 패닝할게요. 간격 떨어뜨려 놓으시고 최대한 일정한 양으로 해주시면 돼요. 오븐 예열은 잊지 마시고 꼭 예열해 주세요. 백팔십 도 예열도 오분에 십 분에서 십오 분 굽겠습니다. 쿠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약간의 열기가 있을 때 밀대 같은 곳에 올려놓고 식히면 기와장처럼 동글려집니다. 약간 오늘 만든 아몬드 튀일은 선물하기도 좋은 쿠키이고 이렇게 식었을 때 기와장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만든 아몬드 튀일은 선물하기도 좋은 고급 쿠키이니 예쁘게 포장하셔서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선물해 보세요. 다섯 번째 시간은 친구들에게 인기 있는 초코칩 쿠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